이제 권태기가 <laughs> 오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싫단 말이지.
음.
얘가 나 예쁘다고 해도 싫어.
오늘은 권태기가 <laughs> 오는 과정, 극복 방법에 대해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 배우 석서현 씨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네.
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고요.
네.
그래서 불렀고요.
<laughs>
네, 그래서 불렀고 오늘 우리 한잔 하는 것처럼 <laughs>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게 술인 것 마냥.
요즘 그러면 이제 오늘 주제를 들어가기에 앞서
네.
한번 질문을 해볼게요.
네.
자, 이럴 때 권태기가 온다. 이럴 때 권태기가 왔다.
답이 나오지 않는 걸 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계속 답을 내리려고 할 때 더 깊어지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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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더 깊어지고, 그거로부터 시작인 것 같고, 그게 성격이 될 수도 있고,
음, 음, 음,
나이가 들면 결혼이 될 수도 있고, 그런 것들을 그냥 빠른 시일 내에 답을 내리려고 하는 순간, 이제 뭐 마음이 생길 거 아니에요, 서로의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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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난 이게 뭐가 싫어 부터 시작해서, 제가 왜 저러지? 부터 시작해서, 그 문제에 함몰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좀 권태기 비스무리한 것들이 시작이 되면서 그게 지속이 되면 권태기인 것 같아요, 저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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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게 권태기, 너무 무겁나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잠깐, 잠깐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.
<laughs> 너무 무겁나요? 너무 무겁나요? <laughs>
<laughs> 권태기는 뭔가 해결하려고 할 때 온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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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둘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온다. 아니, 근데 문제는 해결해야 되잖아. 문제가 있으면.
근데 그 문제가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는,
문제가 아, 굳이 그걸 그렇게 꺼내서 긁어 부스러?
그러니까 막 빠르게 무언가에 답을 내리려고, 뭐 수학 문제도 아니고 삶을 살아가는데 이게 답일 수도 있고 저게 답일 수도 있고 좋아하는 마음이 계속 유지가 되고 그게 있다면 시간을 두고 기다리는 것도 답이 될 수가 있는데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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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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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어, 어.
그 답을 못 기다려서 권태기를 잘못해서 뭐 헤어지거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엔.
어, 어.
권태기가 오는 거는 뭔가 빨리 해결하려고 할 때 권태기가 온다.
응, 그렇지.
음, 음, 음,
뭔가를 아, 빨리 답을 내려. 그리고 그럴 때 좀 더 내 목소리가 커지는 것 같아. 커지고, 그러니까 나 혼자 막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지.
어, 어,
얘는 나랑 뭐도 안 맞아.
음.
뭐도 안 맞아. 아, 얘가 이런 점이 좀 싫어. 이러면서.
아, 얘가 이렇게 나랑 안 맞는 애였나? 뭐 이런 생각이.
응.
그럼 지금까지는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만나온 거잖아.
그치. 근데 계속 그 연애라는 게 한 가지 감정만 쭉 가는 게 아닌 것 같아.
어, 어,
응. 그거와 같이 안 맞는 것도 쭉 가다가, 근데 이제 뭐, 권태라는 걸 느껴서 이 밑에 안 맞았던 것들이 막 보이기 시작하고, 길일 수도 있는데.
음, 어, 어. 그러니까 이거 뭔가 바닥을 보면서 이 밑에 바닥까지 드러나는 그런 거네?
그치, 그치. 그래서 권태기를 잘 극복한 커플들이 더 잘 만나는 것 같고, 그 10년에 혹은 마음의 무언가까지 다 보고 극복한 커플이니까.
어. 아, 진짜로?
응, 그러지 않을까?
어, 그건 또 약간 새로운 것 같네. 권태기를 극복하면 더 단단해질 수.
응, 응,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단단해지는 것 같아, 커플이.
음, 그러면은 내가 두 번째 질문을 한번 줘볼게.
응.
권태기를 겪는 남자의 증상, 그리고 여자의 증상, 이게 좀 다를 수가 있잖아. 권태기에는 주로 남자들은 이런 거 같고, 여자들은 이런 거 같고, 이런 거를 보거나 겪은 게 있으면은 한번 얘기를 해줘.
그 남자는 일단 내가 생물학적으로도 남자가 아니기 때문에
음. <laughs>
너 따위 년한테 이러는 씨발 내가 미친놈이야.
막히고 피말라? 나야말로 너랑 있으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여자는 확실히 이제
어, 어, 여자는,
이 남자가 아닌 다른 남자가 아닌 다른 남자를
어.
잡아왔어! 그 새끼 죽여버려! 죽여! 씨발!
한 번쯤은 생각을 하지 않을까?
아, 그러니까 이 남자가 아닌 다른 남자는 어떨까?
까부터 시작.
아, 내가, 이 남자가 지금 문제가 있잖아.
어, 어, 어.
뭔가 마음이 그렇잖아. 그러니까 아, 내가 굳이 이 남자를 만나야 되나 해서부터 시작을 하면서 그렇다면
다른 남자는 어떨까?
이 남자만 남자는 아닌데 다른 남자면 어떨까?
그렇지. 아, 이게 모든 여자로 통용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나는 그렇다. 너무 솔직했나?
정신 차려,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.
그럼 지금 다른 남자 얘기가 나왔잖아.
응.
나 그걸 안 했어, 너한테.
뭘?
공식 질문.
뭐? <laughs> 뭔데? 뭔데?
썸과연애사이 공식 질문.
응, 응.
이상형. 외모든 성격이든 너의 이상형은 뭐야?
그냥 넓은 사람. 너무 추상적인가?
<laughs> 어깨 넓은 사람 아니죠?
큰 사람.
그릇이 큰 사람.
그릇이 될 수 있고,
뭐?
뭐? 큰 사람. 큰 사람. 큰 사람.
고추 바사삭.
그러면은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. 권태기를 이렇게 해서 극복을 했다. 권태기는 이렇게 극복할 수 있다.
권태기는,
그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어. 권태기, 어쨌든 근데 지금 우리가 권태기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권태기가 온다고 다 헤어지는 게 절대 아니고 그거를 극복해야 되는 존재잖아, 권태기는.
응, 응. 그쵸. 음, 그쵸.
권태기는 오지 말아야 돼 뭐 이런 존재가 아니라 누구나 올 수 있고 누구나 그거를 극복을 해서 아까 그랬잖아. 극복해서 더 단단해진다고.
응, 응.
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그게 극복이 되는 것 같아?
각자한테 집중하기.
오,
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날 사람은 만나는 것 같아요.
어, 아, 그 완전 그냥 내 생각이랑 완전 다르네. 뭔가 나는 권태기가 오면 더 서로 같이 있고 막 서로 막 더 대화를 해서 막 어떻게든 아, 일로 와, 서연아, 너는 왜 그런 거니?
음, 음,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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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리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보자.
얘기해보자.
아이고 예뻐 막 이러면서 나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그냥 나는 일반적으로 했단 말이야.
어. 내가 솔직히 여자가 원하는 답, 남자가 원하는 답은 극명하게 다르다고 생각해요.
어, 어,
그리고 뭔가 답을 내릴 때 그거에 대해서 막 답이 안 나오는 걸 가지고 막 얘기를 해서 권태기가 온 거야.
왜? 어떻게? 남자가 어, 어,
왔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변해? 뭐 손에 벼락 맞은 것도 아니고 갑자기 변해서 네 말이 다 맞아. 우리 이걸 다 해결을 해보자.
어.
얘기한다고 풀린다고 저는 믿지 않나요.
어차피 그렇게 해서 뭐 같이 있으면서 뭐 그냥 좋은 척 한다고 해서 해결이 될 게 아니니까, 그게 아니니까 그냥 각자의 시간, 각자 할 일 열심히 하고 각자 건강하게 지내고 그러다 보면 어쨌든 우린 사랑하잖아.
응. 해결되는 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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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뭐 헤어질 거 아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그게 해결이 되겠지.
그게 믿음 아닐까? 사랑에서 제일 중요한.
오, 믿음.
응.
떨어져 있어도 줄 수 있는 믿음.
응.
음, 어,
그래서 그냥 내 할 일, 너 할 일 하다 보면 또 만나서 이랬어 저랬어. 근데 그게 뭐 우리 둘이 새로운 걸 하자 해서 권태기를 극복하자보단 내 시간에 집중, 너의 시간에 집중하다 보면 나도 내 생활에 무언가들이 생기고 그도 생기고 이걸 얘기하면서
어, 어, 어. 음, 아, 그러니까 사실 각자 시간을 갖고 있다 보면은, 아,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소중했구나 라는 것도 서로 더 생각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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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치? 약간,
그리고 너무 그 문제에 함몰되는 것 같아, 나는.
어,
권태기라는 걸 딱 직면하면, 아, 난 이래서 권태기야.
어, 어,
막 저래서 권태기인 것 같고, 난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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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
어,
이런 것들에 함몰이 되면 될수록 더 안 좋은 쪽으로 빠지는 것 같기 때문에 잠깐은 거리를 두고,
음, 뭔지 알겠어요. 뭔지 알겠어.
내 거의 시간을 좀 갖고 보내보는 건 어떤가?
음, 음, 어. 다들 그걸 좀 권태기를 극복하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해볼 필요가 있네.
이제 권태기가 <laughs> 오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싫단 말이지.
음.
얘가 날 예쁘다고 해도 싫어.
아니, 진짜로? 예쁘다고 하는데 왜 싫어?
고마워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뭔가, 아, 그래, 뭐, 아, 그런 말도 안 하고, 아니, 뭐, 예뻐, 이런 말도 안 하고, 뭐, 권태기 온, 얘가 이런 말을 갑자기 왜 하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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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어, 고마워는 뭐야? 어, 어.
이렇게 되는 것 같아, 나는.
어. 배우 석서현의 결론을 한번 내볼게요.
네.
일단 우리 주제가 권태기가 오는 과정, 그리고 극복 방법이었어요.
응, 응,
그러면은 결론은 권태기는 어떨 때 오고 이렇게 극복할 수 있다.
응.
지금 블랭크가 두 개나 있었어.
아,
권태기는 이럴 때 오고 이렇게 극복할 수 있다 하고 뭐 간략하게 뭐 풀어서 얘기해줘도 좋고 한마디만.
응. 권태기는 빠른 시간 안에 답을 내리려고 할 때 오고,
권태기는 빠른 시간 안에 답을 내리려고 할 때 오고,
응. 극복은
극복은?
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. 뭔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자기만의 시간을 갖게 되면 새로운 공간에 가게 돼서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이 눈에 들면
어, 어. <laughs>
잡아! 저 새끼 잡아!
새끼들 잡아! 씨발!
진짜, 진짜. 그렇게 되면
그치. 자기만의 시간을 갖다가 다른 사람을 만날 수가 있게 되고,
그거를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지금 만나는 사람에게 나 이렇게 시간이 있는 동안 이러한 이러한 경험을 하면서 이 사람이 눈에 들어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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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솔직한 말을 했을 때 뭔가가 올 거 아니야?
그치?
리액션이 올 거 아니야?
어,
그걸 얘기하면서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.
음, 음,
난 그렇게 생각해. 막 사랑은 막 잡고 막 가두리 양식 마냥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놓고 올가매고 이건 아닌 것 같아.
어. <laughs> 가두리 양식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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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응,
어차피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.
응, 응,
그치. 뭔지 알겠네. 지금 정리가 된 게, 권태기는 너무 빨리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오히려 권태기가 오고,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거다.
응. 시간을
권태기를 지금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걸 좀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감사해요, 오늘. 배우 석서현 씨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.
도움이 되길.
감사합니다.
도움이 되길.